Open water diver 자격증은 초보자를 위한 기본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을 통해 최대 십팔 미터 깊이까지 다이빙할 수 있습니다. 다이빙의 기본 기술과 이론을 배우는 과정으로 안전하게 다이빙을 즐길 수 있는 기초를 다집니다. Advanced Open Water Diver 자격증은 Open Water Diver 자격증을 소지한 다이버가 더 깊고 다양한 다이빙 경험을 쌓기 위해 취득하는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을 통해 최대 삼십 미터 깊이까지 다이빙할 수 있으며 다양한 전문 다이빙 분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원치
Rescue diver 자격증은 다이빙 중 발생할 수 있는 응급 상황에 대처하는 기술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이 자격증을 통해 자기 자신과 다른 다이버를 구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응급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자격증입니다. Dive master 자격증은 전문 다이빙 가이드 및 교육을 위한 첫 단계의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을 통해 다이빙 활동을 계획하고 이끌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다이빙 산업에서의 첫 번째 전문 자격증으로 다이빙 커리어를 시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ssistant Instructor 자격증은 인스트럭터의 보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을 통해 다이빙 교육의 일부를 담당할 수 있습니다.
인스트럭터가 되기 위한 준비 단계로 교육 경험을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Open Water Scuba Instructor 자격증은 다이버 교육을 직접 제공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을 통해 피에이디의 다양한 다이빙 코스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 다이빙 교육의 전문가로서 새로운 다이버를 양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문 다이빙 자격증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Deep diver 자격증은 깊은 수심 최대 사십 미터에서 다이빙하는 기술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난파선 다이버 자격증은 난파선 주변에서 안전하게 다이빙하는 기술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야간 다이버 자격증은 야간에 다이빙하는 기술과 절차를 배우는 과정입니다.
수중사진가 자격증은 수중 촬영 기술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드리프트 다이버 자격증은 해류를 이용한 다이빙 기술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Enriched Air Diver 자격증은 산소 농도가 높은 혼합 기체를 사용하는 다이빙 기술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기술 다이빙 자격증에는 Tech 사십, Tech 사십오, Tech 오십이 있습니다.
이 자격증들은 점진적으로 깊고 복잡한 다이빙을 수행하기 위한 단계별 기술 다이빙 자격증입니다. Rebreather 다이버 자격증은 rebreather 장비를 사용하는 기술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목적과 수준에 맞춘 자격증이 존재하며 각 자격증마다 요구되는 조건과 교육 과정이 다릅니다.